저는 계속 앞에 보고 해야 돼요?
앞에 보고. 편집을 잘 할 테니까.
아, 싫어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KT 위즈 이해창입니다.
KT 위즈 투수 심재민입니다.
KT 위즈 정현입니다.
스트라이크아웃 잡을 수 있는 구종이 슬라이더거든요.
빨래줄 타고 왼쪽으로 쏘 올렸습니다. 좌측 뒤로 폴을 맞췄습니다. 그대로 직격했어요.
선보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1번 타자 정현이 1, 2간을 뚫고 나가는 안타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정현 선수는 리그 100안타.
네.
투아웃 주자 없습니다. 아무리 좋은 포크볼을 던져도 일단 속구가 스피드가 있어야. 센터 쪽 멀리 뻗습니다. 계속 뻗습니다. 담장 쪽! 담장 넘습니다. 담장을 넘습니다.
1-2 넘죠. 들어옵니다. 삼진.
좌타자의 맞대결. 1-2 변화구 꽉 차게 들어갑니다.
풀카운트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충분히 갖춰져 있기 때문에 헛스윙이군요. 아, 심재민 선수가 헛스윙.
구했을 거라고 조명했는데 지금까지는 잘 던지고 있습니다.
높게 떴고 타구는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. 이해창의 솔로.
1-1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으로 멀리 날아갑니다. 잘 맞은 타구 이해창의 타구를 담장을 넘어갑니다. 이해창 선수의 투런 홈런.
잡아당겼습니다. 좌측 갑니다. 이해창, 이해창입니다. 이해창은 대구에서 강한 남자. 다시 한번 대구에서 홈런을 쏠립니다. 그것도 그랜드슬램. 4대4의 균형은 완전히 깨집니다.
근데 올 시즌을 마치는 소감, 올 시즌 돌아보면 어떤지.
올 시즌을 이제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제가 목표한 것보다는 제가 잘하고 있어서 이제 거기에 대한 기록에 대해서는 이제 뿌듯하게 생각하고요. 이제 올해 부족한 점도 많고 뭐 아쉽기도 아쉽지만은 이제 뭐 발전한 그런 부분도 있었고 이제 부족한 점을 내년에 더욱더 준비를 잘 해서 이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 경기까지 제가 중간 투수한테 조금 미안한 게 있는데 좀 같이 뛰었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좀 같이 못 뛰어줘서 좀 미안합니다.
오늘이 벌써 마지막 경기인데 한편으로는 시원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섭섭하기도 하고 뭐 그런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 되게 어려운데, 일단은 뭐 물론 1년 동안 이렇게 많은 관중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많이 큰 힘이 됐고요. 또 좀 팀 성적은 좀 아쉽게 마무리를 하지만 내년에는 좀 더 팀 성적도 올라가고 또 개인적으로도 준비 잘해가지고 더 좋은 팀, 더 응원할 만한 팀이 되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.
가장 기억에 남는 이번 시즌 경기는?
저는 그 전반기 마지막 경기 그 삼성이랑 끝내기 안타 친 그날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변화구 때리면서 센터 쪽 안타입니다.
그날 생각하면?
놓쳤어요. 놓쳤어요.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
그 쳤을 때 그 사실 소름이 돋았거든요. 그 부분이 이제 아직까지 생각만 해도 아직까지 소름 돋습니다.
정현이 삼성에게 작별 인사를 건넵니다.
뭐 되게 많은데 올 시즌은 또 좋았던 일도 많고 또 해가지고 기억이 많이 남는데,
4구를 밀어냈고 오른쪽에 높게 떠올랐습니다.
오늘 또 경기하는 기아 타이거즈전에
우익수 갑니다. 따라갑니다. 따라갑니다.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.
첫 끝내기, 그게 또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.
주자 두 명 모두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이해창이 오늘 경기에 작별을 고합니다.
이번 시즌 계속 응원해줬던 팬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좀 표현.
매년 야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뭐 광주, 뭐 마산, 부산까지 멀리까지 뭐 찾아와 주셔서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좀 거기서 힘이 많이 되고 조금 더 잘했던 것 같아요.
1년 동안 정말 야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원정 경기에도 또 먼 데까지 항상 와주셔가지고 응원하는 모습에 너무 많이 큰 힘 되고 또 감동도 받고요. 좀 더 좋은 성적으로 꼭 보답할 수 있게 잘 준비하고
올 시즌 뭐 초반이랑 마지막에 기록 성적이 좋고 이제 중반에 좀 부진했지만 그래도 이제 꾸준하게 많은 응원 해주시고 이제 야구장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내년에는 좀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게 더욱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KT wiz 팬분들
명절 잘 보내세요.
그리고 명절 잘 보내십시오. <laughs>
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오고 가는 길 안전 조심하시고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